자, 삼백사십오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점 마이너스 일 콤마 영에서 곡선의 그은 두 접선이 서로 수직일 때 상수 k의 값은 이래요. 그러니까 결국 두 접선이 서로 수직이란 얘기는 두 접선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란 얘기죠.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. 됩니까? 따라서 나는 요 곡선 위의 점을 잡고 x좌표 t, y좌표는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k. 이때 접선의 기울기는 x는 t에서의 미분계수와 같기 때문에 y'은 마이너스 이엑스, 즉 x에 t를 대입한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티 이렇게 되어주는 거죠. 됩니까? 여기까지? 맞아요. 따라서 나는 접선의 방정식을 표현을 하면 y 마이너스 와이 원 기울기 마이너스 이티에 x 마이너스 엑스 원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. 돼요. 따라서 우린 정리를 해주면 y는 마이너스 이티엑스 플러스 이티제곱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k가 되어주면서 마이너스 이티엑스 플러스 t제곱 플러스 k가 나와주게 되겠죠. 됩니까? 자, 그럼 이 접선의 방정식이 뭘 지나야 된다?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을 지나야 한다. 그러면 영은 이티 플러스 t제곱 플러스 k 얘가 되겠죠. 됩니까? 따라서 우리는 t제곱 플러스 이티 플러스 k는 영이다. 얘를 만족하는 t값이 있을 거란 얘기예요. 두 개가. 됩니까? 여기까지? 자, 그러면 우리 t값을 각각 알파와 베타라고 봤을 때 근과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이고 두 근의 곱은 k잖아요. 근데 내가 알고 싶은 건 뭐였어요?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어요. 근데 아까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티였잖아요. 그럼 각각 알파와 베타를 대입하면 각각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 알파, 마이너스 이 베타가 나와줍니다. 결국 요놈 둘의 곱이 사 알파 베타인데 얘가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. 그럼 알파 베타가 k니까 사 케이가 마이너스 일이 되고 결국 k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, 얘가 답이 되는 거죠. 따라서 답은 일 번이 되어줍니다. 됐죠?